네, UP&DOWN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이에스엣 김태성 본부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분위기도 좋습니다. 오늘 목요일 뭐 시장의 랠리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네.
이천구백 도 넘어선 코스피 이제 좀 쉴 때 됐을까 싶었는데 전혀 먹히지 않아요. 오늘 심지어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임에도 불구하고 물론 외국인들의 수급은 조금은 아쉬운 하루입니다만 시장의 상승은 이어지네요.
네. 어, 뭐 갑작스럽게 쉬어간다 해도 지금 아마 많은 투자자분들은 이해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속도감 있게 올라왔던 코스피 코스닥이었기에 어, 대신에 이제 한 가지 변수는 뭐냐면 오늘 선물옵션 동시 만기 때문에 올라오고 있는 섹터가 한 가지 있습니다.
네.
이차 전지. 그러니까 이차 전지주들 같은 경우에는 왜 선물옵션 동시 만기인데 올라왔느냐? 음. 그동안에 가장 많은 공매도 물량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했었을 때 이차 전지를 많이 뽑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가지고 있던 매도 포지션은 오늘 좋든 싫든 환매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환매를 하려면 매도 포지션을 청산을 하기 위해서는 매수 포지션, 그러니까 매수 주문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이차 전지가 지금 가장 빠르고 가장 강하게 또 올라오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오늘 수급 상황과 오늘 어, 등락률을 보이는 섹터를 가지고 우리가 예측하기에는 조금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가장 중요한 건 어, 오늘 저녁에 있을 미국 그리고 이제 내일 있을 미국 증시에서 나오는 지표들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만약 어, 포모 현상에 시달리신 분들은 딱 이거래일, 그러니까 오늘과 내일까지만 한번 더 참고요.
네.
다음 주에 정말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증시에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와 준다면 그때 공격적으로 트레이딩해도 괜찮다라는 의견 한번 조심스럽게 드려보며, 미국 증시에서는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본토 기준입니다. 어, 국내 주식, 그러니까 그들이 말하는 국내 주식은 미국 주식을 말하겠죠.
네.
어, 국내 주식도 좋지만 지금 해외 주식을 투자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타이밍이다. 그럼 그들이 말하는 해외 주식 뭐가 있냐라고 하면 첫 번째로는 유럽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로는 중남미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거론이 되는 게 동아시아 있고, 동아시아에서 홍콩, 중국도 아니고요. 한국과 일본을 좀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저는 글로벌 증시가 조금 지친 모습을 보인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증시는 거기서 나오는 자금의 유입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요소가 있어서 그걸 확인을 하는 데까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이면 되지 않겠는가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진짜 속도감 있게 말씀 주신 대로 시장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뭐 코스피 지수의 상승률로만 봤을 때는 세계 이 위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다만 어, 경제 지표가 또 이번 주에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속속들이 나오는 지표들 어느 정도 소화가 됨이 중요하고 음. 외국인들의 수급 바라보면서 다음 주에 아, 좀 공격적인 접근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말씀 주신 건데 오늘 시장 안에서 떠오르는 섹터들 안에서 기회가 있을지 잡아, 찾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대북주, 남북 경협주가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네.
아, 대북 확성기가 중단됐다라는 소식 속에 이제 평화의 물꼬가 틀까라는 기대감 속에 시세가 강력했었는데 지금 자리 어떤 관점으로 우리가 좀 종목 선별을 해볼까요, 본부장님?
네. 어, 일단 중요도의 차이가 좀 있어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정부가 정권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바뀌고 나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이야기들을 빠르게 처리를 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그 처리가 다 끝나가는 무렵에 저는 남북 경협주도 다시 한번 시장의 화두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은 사실 굉장히 많은 기대감과 선반영이 조금 되어 있어서 미리 올라온 종목군들이 많습니다.
음.
대표적으로 오늘 아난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오고 있고, 또 아난티뿐만 아니라 어, 좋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기업도 정말 오랜만에 제가 제 입으로 언급드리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 언제나 경협 이야기 나올 때 빠져, 빠지면 좀 섭섭한 기업들이 현대 쪽이거든요.
네.
대표적으로 이제 현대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좀 보이는, 어, 보이는 그런 흐름들이 지금 나타나면서 남북 경협에 대한 관심사가 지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도 지금 중국과의 협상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또 직면한 과제도 해결을 해야 되고, 또 중동에 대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해결을 해야 되지만 끝 무렵에는 다시 한번 예전처럼 김정은 위원장과의 어떤 만남 가능성 이런 뉴스들이 저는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지금 당장은 주식시장을 어떻게 부양할 것이다, 혹은 부동산 시장을 어떻게 할 것이다, 그리고 뭐 경기를 경제를 어떻게 살리겠, 살릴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먼저 한 다음에 추후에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과의 또 어, 만남을 좀 시사하는 이야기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에 저는 이쪽에 대한 관심도는 계속 가져야 되는데 문제는 타이밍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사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게 이제 아마 많은 시청자분들의 고민이 아닐까 싶은데 지금은 저는 말라는 겁니다. 아, 지금 먼저 움직이는 건 눈치가 좀 빠르셔서 어, 아무래도 이제 매매 전략을 좀 앞서서 세우신 분들이 지금 수익을 즐길 구간이지, 지금 오늘의 상승력을 보고 매매를 하실 때에는 어, 올라갈 확률도 굉장히 높아 보이지만 변동성이 생기면서 하락이 나올 때 대응하기가 참 어려울 수밖에 없거든요.
아. 음.
그리고 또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물리게 되면 음.
네.
행복회로 희망회로를 돌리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손절하기도 참 쉽지 않고, 그래서 타이밍적으로 보면 지금은 단기 매매에 좀 최적화되어 있는 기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괜찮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가장 강한 종목군들을 우선 우선순위로 쭉 나열을 해보시는 거예요.
네.
아, 현대 엘리베이는 뭐 때문에 일 위, 그리고 아난티는 오늘 뭐 때문에 이십 퍼센트 상승, 이렇게 추려 놓으셨다가 만날 가능성이 없다 혹은 부정적인 이야기가 나올 때 저는 오히려 역설적으로 그 조정을 한번 이용해 보자 라는 의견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오늘 남북 경협주들의 급등 굉장히 반갑지만 지금 묻지마식으로 따라잡기에는 리스크가 있다고 말씀 주신 거고 계속해서 추후에 뉴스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다 보니 뭐 잘 가면 좋겠지만 만약에 악재성 뉴스가 나온다면 뭐 역발상으로 그때 진입해봐도 된다라는 관점으로 받아봤습니다.
그렇죠.
단기 트레이딩 정도는 가능하지만 자제해보자라고 남북 경협주 명료하게 답변을 주셨어요. 네. 오늘 남북 경협 말고 굉장히 강한 섹터, 사실상 오늘장의 주인공 원전주 되겠습니다.
그렇죠.
원전주 이 두코바니 관련해서 호재가 한 차례 있었고 또 이재명 대통령과 체코 총리가 전화를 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고 뭐 계속해서 원전주 쪽으로는 재료가 나오는데요.
네. 네.
근데 이제는 진짜 보유자들의 영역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근데 오늘 원전주 놓고 보면 대형 원전주도 좋습니다만 중소형 원전주가 강하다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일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원전에 대한 개념 아마 제가 이야기하기 전에 이미 시청자분들이 잘 아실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정리를 해드려 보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에스엠알이라고 하는 소형 원전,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대형 원전이 있는데 지금 시장에서 각광받고 있는 것은 대형 원전 플러스 소형 원전을 누가 더 빠르게 만들어낼 것이냐, 이게 포인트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미국 기준으로는 어제 오클로라고 하는 기업의 실적 발표를 했는데 굉장히 빠르게 나타났죠.
네.
아, 이렇게 되면 대형 원전도 대형 원전이지만 에스엠알 시대가 이제 곧 이겠구나라는 생각들이 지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오늘 가뜩이나 좋았던 원전주들의 플러스 글로벌 기업의 어떤 흐름까지 저는 바람을 타서 수급이 더 강하게 붙어 있었던 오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여기서 이제 고려해볼 문제는 뭐냐면 소형 원전 아무리 빨라봐야 삼 년 뒤라고 합니다.
음. 네. 음.
대형 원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우리나라가 가장 빠르게 지어봐야 칠 년 뒤라고 하고요.
음.
그러면 삼 년 동안의 그 공백은 혹은 칠 년 동안의 공백은 이런 고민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쫓아가는 매매보다 아마 많은 투자자분들이 그러면 덜 오른 기업이 어디 있을까, 여기에 오늘 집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와 비에이치아이도 물론 항상 좋은 모습을 보인 것처럼 오늘도 좋은 모습을 보이지만 오늘의 이제 두드러지는 특징은 그동안 소외받았던 혹은 덜 올랐던 종목군들이 지금 올라오면서 대표적으로 뭐 한신기계와 같은 기업들도 지금 부각이 되며 움직이는 게 원전 섹터의 이제 특징이 아닐까라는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도 어, 해외 원전 수주에 좀 집중을 했다가 오늘 보면 국내 원전 재가동에 대한 관심도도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지난주 주말 사이에 일본에서 나온 뉴스 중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건 일본에서도 지금 그동안 잠들어 있었던 기존의 구원전을 다시 이제 재가동하기 위해서 시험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 뉴스들이 나왔거든요.
네.
이러면 우리나라 신한울 원전 기존 것도 고리 원전 뭐 물론 이제 그거는 지나고 나서 봐야 되겠지만 관련 테마로서 움직일 수 있는 건 보수, 점검 이런 쪽이거든요. 그래서 우진과 우진엔텍과 같은 기업들이 오늘 또 상대적으로 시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음을 좀 한번 설명드려보면서 원전 쪽은 저도 좋다라고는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아, 보유자분들이 좀 즐기셔야 될 것 같고 없으셨던 분들은 짧게 제가 언급드렸던 그동안에 오르지 않았지만 오늘부터 또 오르기 시작한 뭐 한신기계와 같은 기업들을 보시는 게 맞지 않겠는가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뭐 공격적인 접근까지는 그럼 아닌 거네요, 원전주.
어, 일단은 아니라고 저는 보여져요.
음, 그러면 본부장님 아이디어 확장해서 봤을 때 앞서 방금 말씀 주셨잖아요.
네.
지어지는 데까지 오 년, 칠 년 시간이 꽤 걸린다.
그렇죠.
그 공백에는 우리가 그럼 무슨 에너지를 쓸 것이냐.
네. 음.
그렇다면 사실상 신재생인데 신재생 미국에서는 뭐 계속해서 규제 이야기 나오는데 우리 정부에서는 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음.
신재생 쪽으로 오히려 눈길 주기 좀 유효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미국 기업들도 실적을 쭉 살펴보면 기존의 에너지, 그러니까 엘엔지, 엘피지, 천연가스 여기에 태양광 풍력과 같은 신재생 에너지가 얹혀져 있는 종합 에너지 회사가 컨스텔레이션 에너지라는 기업이 있거든요.
음, 네.
사실 이 기업에 가장 수급이 많이 몰렸어요. 그러니까 미국도 알고 있다는 거죠. 지금 에스엠알이라고 해서 우리가 흔히 뉴스케일 파워 딱 떠오르잖아요.
음. 네.
뉴스케일 파워가 지금 돈을 많이 벌고 있느냐? 재무제표 보면 이렇게까지 돈을 못 번다고 의구심이 들 정도로 재무제표는 좋지 않아요.
음.
그만큼 지금 원전은 앞서 앵커님께서 이야기하신 대로 미래 이제 먹거리인데 그 사이에 지금 깔려져 있는 인프라로 가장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에너지원을 뽑을 수 있는 것이 뭐냐라고 하면 태양광이거든요.
네.
그래서 트럼프가 사실은 신재생 에너지를 너무 안 좋게 본다고 많은 분들이 좀 오해 아닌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바이든은 신재생이고 트럼프는 신재생이 아니다. 이렇게 좀 인식이 되어 있는 게 조금 저는 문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과거 트럼프 일기 때 여러분들 신재생 관련주도 주가 흐름 보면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네.
지금도 저는 마찬가지일 거라고 봐요. 결국 원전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상용화될 때까지의 그 공백을 저는 신재생 에너지가 충분히 메꿔줘야 하고 그 중심엔 풍력도 풍력이겠지만 태양광이 지금 주도하고 있다.
네. 음.
특히나 어제, 그제죠. 그제 나온 뉴스 중에 미국이 캄보디아라고 하는 나라에 삼천오백 퍼센트라고 하는 높은 관세를 부과를 합니다. 아니 미국 기준으로 보면 캄보디아는 굉장히 작은 약소국인데 여기에 뭐가 있다고 관세를 삼천오백 퍼센트나 매겨? 봤더니 캄보디아가 중국의 태양광 모듈 셀의 우회 통로 중에 하나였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어, 미국의 좀 조사 요청에 협조를 안 해주니까 미국이 아예 관세를 세게 매겨버린 거예요. 그만큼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국 내 태양광 산업을 살리기 위해서 진심이기 때문에 저는 그로 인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우리는 딱 하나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
일단은 대, 조기 대선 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달 전으로 시간을 돌려보면 조기 대선을 앞두고 정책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해외 매출 비중보다는 국내 매출 비중이 높은 에이치디현대에너지솔루션이 조금 더 유리했다면 지금은 좀 입장이 바뀐 거죠.
네. 음.
에이치디현대에너지솔루션도 물론 좋은 기업이지만 지금 이제 만약 태양광 뉴스가 나온다면 미국에서 좋은 뉴스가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 만약 조정을 기다리신다 했었을 때, 그리고 지금 에너지원을 투자를 한다 했었을 땐 한화솔루션이 가장 유리해 보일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원전 플러스 파생에서 우리 신재생까지 시각을 넓혀봤는데요. 한화솔루션 음, 답변 받아봤습니다. 오늘 양자 어, 컴퓨팅 관련주들, 양자 섹터가 다시 한번 출발을 준비하는 구간일지가 궁금합니다.
네. 네.
젠슨황 씨이오가 양자에 대해서 굉장히 비관적이었으나 좀 시선이 바뀔 법한 이야기를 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지금 자리에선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세요?
어, 볼만한 기업이 몇 개 없다고 말씀드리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뭐 실적 때문이에요?
어, 실적도 실적이 있고 지금 미국의 젠슨황 씨이오의 기조도 갑작스럽게 좀 변화를 했죠.
네.
불과 몇 개월 전만 하더라도 너무 이제 미래지향적인 기술이라서 현실성이 좀 떨어지는 것 아니야? 그리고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어? 라는 이야기에 큰 파장을 좀 일으켰었는데 최근 언급하는 코멘트를 보면 지금 당장 초격차 경쟁에 들어가야 한다.
네.
그렇지 않으면 양자 기술에서 패권을 또 뺏길 수가 있다, 뺏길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산업의 현실적인 지금 현 주소를 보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고 그래요. 미국 기준으로. 그러면 그걸 우리나라에 가져왔을 때 보면 두 배, 세 배 더 시간이 필요한 상황이겠죠.
걸릴 수 있다. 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앞서서 원전 이야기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실제 그 기술로 돈을 벌 때까지 그 사이에 뭔가 돈을 벌 수 있는 일거리가 있어야 버틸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굉장히 많은 기업들 중 양자 컴퓨터로 엮여서 이제 움직이는 테마 종목군들의 재무를 보니까 이 상태로 가다간 뭐 이, 삼 년이 아니라 일 년 안에 또 경고 딱지가 붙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기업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보면 저는 통신사를 가장 먼저 좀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겠지만 통신사는 굉장히 매력도가 떨어지죠.
음.
그러면 통신사를 제외한 종목에서 찾아보면 솔리드라는 기업 딱 하나만 지금 우리가 봐야 되지 않겠는가. 양자 컴퓨터 기준으로 국내 시장에서 종목을 하나 뽑아보자면, 그래서 솔리드를 보는 것이 그래도 가장 확률 높은 현재 위치.
네.
왜냐하면 솔리드는 양자 컴퓨터가 플러스 알파인 거예요. 그러니까 본업인 어떤 통신 장비 쪽에서는 워낙 매출이 탄탄하게 나오고 있어서 시간이 걸려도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있다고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통신 장비죠. 네. 한마디로 플러스 알파이기 때문에 솔리드를 꼽아주신 거네요.
그렇죠. 네.
본업에서 실적이 탄탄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솔리드 보자, 아, 솔리드 볼 수 있다라는 음. 관점이신 거고, 그 밖에 다른 양자 컴퓨팅 관련주에 대해서는 아, 지금은 좀 보수적인 시각으로 우리 답변을 받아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서 시황 봐주실 때 시장에 대한 분위기 경계는 해야 되지만 뭐 좋게 봐주셨잖아요.
네. 네.
물론 외국인들의 수급 흐름 확인은 필요하겠고요. 지금 시장 안에서 삼천 피 넘어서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새로운 섹터들 뭐 어디라고 보세요?
어, 일단 새로운 섹터라기보다는 반도체 쪽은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주도하고 있는? 아, 네.
그러니까 다른 섹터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올랐나?
음.
아니면 여전히 돈을 못 벌고 있지 않는가? 이런 고민이 있는데 반도체는 조금 교묘하게 아직도 덜 올랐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 실제로 어떻게 보면 재무적으로 봤을 때 수익은 찍히고 있는 산업 중에 하나라서 저는 반도체만큼은 좀 보셔야 되는데 고민은 삼성전자가 글로벌 시장에서 자꾸 시장 점유율을 좀 내주고 있거나 아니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속도감 있는 사업 진행성을 좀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 하나인데 그것을 좀 제외하고 보면 결국엔 지금 미국과 중국의 어떤 협상 카드도 완만하게 해결이 됐죠.
네. 음. 네.
하지만 여기에 빠져있는 에이치 이십에 대한 부분이 좀 아쉽지만 한 달 전에 미국이 어디 갔죠? 중동에 갔지 않습니까? 중동에 가서 이미 초고사양 제품은 많이 팔고 왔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기준으로 보면 여전히 에이치비엠 중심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쪽으로 봤을 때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에스케이하이닉스 value chain은 저는 지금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또 에스케이하이닉스 value chain 기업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한미반도체인데 한미반도체도 오늘의 수급이라든지 오늘의 위치를 보면 그래도 지금 가격이라면 이런 생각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왜냐, 한미반도체 고객사 중에 마이크론도 있지 않습니까? 마이크론이 최근에 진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작년 사 분기만 하더라도 디램 시장 점유율 삼 위에서 전체 시장 점유율 백 퍼센트에 십칠 퍼센트 수준이었어요.
네.
십칠에서 많이 받아봐야 이십 퍼센트. 근데 올해 일 분기 보니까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음.
그리고 이번 주에 두 가지 뉴스가 있었어요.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비엠 포 시제품도 이미 샘플을 제출했다는 첫 번째 뉴스. 여기서도 삼성전자는 조금 밀린 거죠.
밀렸네요.
두 번째, 에이치비엠 포 다음의 기술이라고 여겨지는 소캠에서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아직 양산체제 준비가 미비하거든요. 그런데 마이크론은 양산체제 완료했다는 뉴스가 좀 있었고, 또 이제 이게 허무맹랑한 그냥 우격다짐의 이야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마이크론의 최근 일 년 동안에 투자한 내역을 보면 중국 쪽에 반도체 제조시설 인수를 공격적으로 했습니다. 그걸 놓고 보면 아무래도 그냥 우기기식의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로 준비가 되었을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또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장비를 공급하는 회사가 그럼 어디냐라고 했었을 때 다시 한번 한미반도체에 관심이 또 쏠릴 가능성이 높아서 저는 장비 쪽에서 보면 일단 한미반도체를 이제는 다시 한번 볼 때가 되지 않겠는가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네. 음. 어, 결국에 마이크론의 흐름을 봤을 때, 짚어보았을 때 한미 반도체 쪽으로 연결도 되고 결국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은 제대로 승기를 잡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이닉스 value chain 대표주자죠.
네. 그렇죠.
한미 반도체 볼 필요가 있다. 그럼 한미 반도체 가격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네.
지금 사실 굉장히 뭐 바닥권에서 맴맴 돌고 있잖아요, 여전히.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 매수할 거냐 말 거냐 고민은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한미반도체는 워낙 뭐 시세가 나왔던 상황이 아니라 한화비전과의 복잡한 이해관계, 그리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의 또 엮여있는 뭐 여러 가지 노이즈, 아마 이 이야기 스토리는 시청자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고, 대신에 이제 그동안에 눌려 있었던 상황이라서 저는 지금의 가격은 전혀 부담이 없다.
음. 네.
하지만 마이크론이라고 하는 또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구간에서 칠만 원이라는 가격대 밑으로 밀려내려오면 그때는 일단 뒤도 돌아보지 말고 아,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의 매도는 필요하다.
나오자. 네.
이때는 우리가 아무리 좋은 이야기, 좋은 것만 보더라도 시장에서는 뭔가의 약간의 이 두려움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손절 라인을 칠만 원을 잡고 대응을 했을 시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십일만 원 혹은 십이만 원까지의 재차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현재 위치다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한미 반도체 가격까지 잡아봤습니다. 아, 우리 본부장님 지난주에 주-, 나오셔서 카카오 말씀 주셨잖아요.
네. 네.
이제 카카오, 아, 좀 다르게 보인다.
네.
카카오 받자마자 우리가 급등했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엔 이십 퍼센트도 넘게 올라갔고 우리 수익은 한 주 만에 이십오 퍼센트가 돌파됐어요.
네. 네. 지금도 이상하게 보입니다. <laughs> 네.
이상하게 보인다?
더 봐야 된다라고 보여져요. 네이버보다 오히려.
어.
그러니까 일단 카카오가 하고자 하는 뭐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 저는 두 가지에 집중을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챗지피티하고의 협업을 통해서 얼마만큼의 에이전시 에이아이를 우리에게 선보일 것이냐, 이 부분은 이제 꼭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일단 여러 가지 보이는 눈치가 있어서 카카오 엔터를 따로 뺄 일은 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상황 속에 지금 우리나라 아티스트들이 워낙 잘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카카오에 대한 시각은 조금은 더 공격적으로 보셔도 괜찮고, 뭐 여기저기 또 웹툰에 대한 좋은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웹툰 하면 네이버와 카카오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혜도 받아볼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 드릴게요.
그럼 지금도 진입 가능하다는 사인 주시는 거예요?
어, 저는 지금도 진입 가능하다 생각이 들고 있고요. 만약에 목표를 좀 정하신다면 어, 육만 오천 원을 넘어가는 구간에서 어떤 뉴스가 나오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만약 에이아이라고 하는 모멘텀을 가진다면 육만 오천 원 그 이상도 노려봐도 될 것 같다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카카오 긍정적으로 오늘도 말씀 주셨습니다.
네.
지금도 진입 가능한 구간으로 말씀 받아봤고 육만 오천 원 목표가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종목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퍼스텍이라는 기업을 가지고 나왔는데 남북 경협주 아마 많이들 좀 고민을 하실 것 같아서 어, 안 오른 기업들 중에 그래도 포모 현상에 시달리면 안 되니까 먼저 그러면 선침의 관점으로 우리가 관심 있게 볼 기업이 뭐가 있을까 해봤더니 저는 퍼스텍이 떠오르더라고요.
퍼스텍. 네.
퍼스텍이 이제 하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산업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뢰 제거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가서 지뢰 제거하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겠죠.
네.
네, 그런데 이제 테마가 형성이 되었을 때 지뢰 제거 어떤 사업부에 대한 부각이 계속해서 이제 올라왔었고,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휴전이 되게 되면 또 거기에 묻혀있는 굉장히 많은 또 지뢰 제거 관련주로도 언급이 되는 게 퍼스텍이기 때문에 이쪽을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군사 함정 쪽에 이 구명 보트 쪽에 대한 기술을 또 가지고 있어요.
네.
지금 캐나다에서 굉장히 대규모로 엄청난 어, 규모의 수주 전쟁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 여기에 또 퍼스텍이 지금 참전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방산 쪽에서도 한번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고, 그리고 경협 쪽에서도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요소가 있으니까요. 이쪽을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 있고, 가격적으로는 저는 지금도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 하단이라고 보여지는 삼천오백 원 가격대를 좀 잡아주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상승 시에는 저는 최근에 기록했던 사천이백 원대 박스권을 지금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돌파 시에는 오천오백 원까지 한번 보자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직전 고점 돌파 가능 사인을 주신 거네요.
그렇죠.
오천오백 원 목표가 나갔습니다. 퍼스텍 받아보셨고요. 손절가는 삼천오백 원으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에셋 김태성 본부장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